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대충 한두 달 전부터 나불대화 시간에 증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영상이 여러 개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언제는 증시가 안 좋을 거라고 하더니 왜 또 증시에 관심을 가지라는 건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제법 보이던데, 아무래도 영상이 조각조각 나가는 거다 보니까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김화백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방송에서 지금까지 나갔던 국내 증시와 관련된 영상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싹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저희가 나간 영상들이 15분 내외로 토막토막 잘려서 나가다 보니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전달하는 메시지를 다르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단기적인 메시지와 장기적인 메시지를 혼동하는 경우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예정이니까 혼동 없이 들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나가야 될 영상도 제법 있으니까 오늘 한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처음 주가를 언급한 영상이 작년 10월쯤에 나갔던 영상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언급했던 내용이 올해 봄이나 늦어도 여름 정도쯤에는 주가 하락이 계속 이어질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유는 기존에 어마어마하게 미국이 풀었던 유동성 공급이, 그러니까 기존의 시장에 공급된 투자 자금들이 마르기 시작할 거라는 거였는데요.
네, 작년부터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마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물론 그 사이에 미중 무역전쟁도 점점 심각해지고 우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일 문제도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서 아무튼 그때 이후로 현재까지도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몇 주간 나갔던 영상들에서는 추가적인 주가 하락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요.
미중 무역전쟁하고 미국 금리 인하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 하락에 주의해야 될 것 같다고 중간중간 계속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런데 가장 최근에 나갔던 지난주 영상에서 갑자기 국내 주가지수에 관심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기존에 저희 방송을 들어왔던 시청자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조심하라고 했다가 갑자기 또 위험자산에 속하는 주식에 관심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헷갈린다는 내용의 댓글이 보이던데요. 특히나 지난주에 나간 안전자산 관련 영상을 보신 분들은 더욱더 혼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혼란을 느끼는 분들도 있고 저희 의견에 대한 반발도 상당히 많았죠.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증시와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개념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증시와 관련해서 새로운 지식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혼란 없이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자면 저희 의견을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권유나 추천하는 게 아니고 그저 저희가 생각하는 의견을 시청자분들과 공유하는 게 전부입니다. 일부 본인과 의견이 다르다고 자꾸 언쟁을 하려는 분들이 계신데 서로가 일리 있는 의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일을 가지고 현재 시점에서 맞다 틀리다 언쟁할 필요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캔들스토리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김화백님.
네, 우선 지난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내용을 잠깐 요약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난 영상에서 최근의 투자 시장은 채권을 중심으로 과도하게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몰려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일명 돈의 쏠림 현상이 채권과 금을 중심으로 그렇게 형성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 말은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한 안전자산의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말이 됩니다. 물론 지금의 안전자산의 상승 흐름이 일정 기간 지속될 수는 있겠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까지 그 수익을 누릴 만큼 지속될지는 의문이라는 내용의 영상이었는데요.
금이나 채권 쪽에 너무 과도하게 자금이 쏠렸다는 내용이었죠.
네, 그래서 제가 영상 중후반부에 던진 메시지는 투자 시장에서 돈을 좀 번다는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오히려 이제부터라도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 쪽으로 관심을 좀 다시 가져야 할 시기가 아니냐는 그런 내용의 메시지가 나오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국내 지수 같은 경우는 관심이 필요해 보인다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의 이 내용을 중심으로 제가 왜 그렇게 판단하고 언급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근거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좀 덜 헷갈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부터는 화면을 참고해서 보시면 이해가 좀 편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국내 증시를 중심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으니까 화면의 자료는 국내 증시의 대표적인 차트인 코스피 지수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고 계신 자료는 국내 주가 지수를 대표하는 코스피 지수인데요. 1997년 이후로 국내의 주가 지수를 보게 되면 오르락 내리락 등락을 반복했음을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일정 기간 동안은 지수가 횡보를 하는, 그러니까 특정한 수치에서 유지되고 있던 그런 기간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지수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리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아니면 지수가 유지되면 유지되는 대로 나름의 이유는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다시피 국내 상장 기업들의 실적이 주가 지수에 그대로 반영됐기 때문인데요. 우리 국내의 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상장된 기업들의 실적에 기반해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쉽게 얘기해서 기업들의 실적이 좋으면 주가지수도 좋고 기업들의 실적이 나쁘면 당연히 주가지수도 좋지 않다는 말인데요. 그럼 이제 여기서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될 내용이 있어요. 국내 기업들의 실적과 주가지수와의 관계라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건데요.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업의 시장가치 같은 경우는 PER, 즉 흔히 PER라고 해서 주가 수익 비율을 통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용어가 헷갈리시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예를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이 100억의 순이익을 올린다고 치면 그 기업의 시가총액은, 그러니까 그 기업의 시장 가치는 대략 1000억 원 정도에서 거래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 앞에서 얘기한 기업의 시장 가치 1000억은 순이익 100억의 10배가 되니까 앞에서 언급한 PER, 즉 주가 수익 비율은 10배가 되는 건데요. 물론 제약바이오나 IT 게임 관련 종목 같은 경우는 PER 20, 30배에서 60배까지도 그렇게 높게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 마진이 낮은 기계업종 같은 경우는 PER 4배에서 6배처럼 일반적인 수준보다 낮은 경우도 있는데요. 아무튼 일반적인 시장 가치의 평가 기준은 대략 순이익의 10배 전후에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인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ER 같은 경우는 항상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수치가 바뀔 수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야 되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기업 실적을 기준으로 한 국내 주가 지수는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된 기업들 순이익의 총합에서 대략 PER 10배에서 11배 정도 선에서 지수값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편합니다. 코스피에 상장된 우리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 같은 경우는 그동안 꾸준히 성장해오고 있었는데요. IMF 사태 이후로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 같은 경우는 대략 20조 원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08년 리먼 사태가 벌어지기 전까지 코스피에 상장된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 규모는 대략 70조 원대까지 급격한 상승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 코스피 지수는 700포인트에서 1950포인트대까지 2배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리먼 사태가 터진 이후 우리 기업들의 실적은 40조 원대까지 주저앉게 되는데요. 그런데 대략 1년 정도의 회복 기간을 거치면서 국내 기업들은 실적을 빠르게 회복하면서 반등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줬습니다. 이때 코스피에 상장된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은 대략 100조 원 규모까지 실적을 빠르게 회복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2011년에서 2016년 사이에는 국내 기업들은 뚜렷한 실적 상승도 없고 그렇다고 실적 하락도 없이 대략 100조 원 정도의 이익을 올리면서 실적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도 기업들의 실적에 맞게 박스권 상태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앞에서 제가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코스피에 상장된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 총합에서 대략 PER 10배에서 11배 정도 선에서 지수값을 형성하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코스피에 상장된 기업들의 전체 순이익이 100조 원이라고 한다면 주가지수는 PER 10배에서 11배에 해당하는 1000조에서 1100조 사이에서 그렇게 형성된다고 보시면 될 내용인데요. 그러면 이제 이걸 지수로 환산해보면 대략 PER 10배에 해당하는 1000조는 지수 1800포인트에, 그리고 PER 11배에 해당하는 1100조는 지수 2000포인트에서 그 밴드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인 계산 내용 같은 경우는 지금 생략하고 설명드리는 건데요. 아무튼 이 내용을 두고 화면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2011년부터 2016년 사이에 주가 지수가 1800에서 2000포인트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었던 걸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순이익 100조를 올리던 6년에서 7년의 기간 동안 주가지수 역시 1800에서 2000 사이에서 그 수치가 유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이 기간 동안 주가지수가 밴드 상한선인 2000을 일시적으로 넘어섰을 때는 기업 실적 대비 고평가라는 잣대에 맞고 떨어졌다가 1800 부근에서는 다시 실적 대비 저평가라는 시선을 딛고 반등을 했음을 우리는 자료를 통해서 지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2017년에 들어 코스피에 상장된 국내 기업들의 순이익 같은 경우는 대략 145조 원 근방까지 무섭게 치고 올라가게 되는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호황이다 뭐다 해서 반도체 기업들이 실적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이때 기업 실적 145조 원을 기준으로 PER 10배를 적용해보면 주가지수 밴드선이 2600포인트 근처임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코스피 지수 역시 기업의 실적에 맞게 2607포인트 인근에서 여지없이 맞고 떨어지게 됐습니다. 이후에 발표된 2018년 기업 실적 같은 경우는 110조 원대로 다시 떨어지게 되는데요. 110조 원이라는 기업의 실적 같은 경우는 지수 밴드선으로 환산했을 때 대략 1950포인트에서 2150포인트 인근으로 그렇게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수치를 통해서 현재의 주가지수를 평가해 본다면 현재 국내 주가지수의 위치는 바닥권에 깔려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대략 두 달 전부터 2, 3주 정도 전까지도, 그러니까 국내 코스피 지수가 2000에서 2100포인트 사이에서 놀 때 저희 방송에서는 국내 주가 지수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던 시점입니다. 갑자기 나타난 한일 갈등 이슈와 함께 돌발성 악재성 기사들이 한참 속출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런 생뚱맞고 갑작스런 악재성 이슈들과 함께 올해 예상되는 기업 실적들을 같이 감안해서 봤을 때 주가 지수는 1900포인트 초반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고 보고 한 방송 내용이었습니다. 주의하자는 취지의 방송이었는데요. 사실 당시에 오늘과 같은 디테일한 수치 같은 부분은 다 생략한 내용의 방송으로 전체적인 리스크만 공유하는 차원에서 흐름만 같이 파악하고 공유해보자는 취지의 방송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지수 같은 경우는 1910포인트 전후에서, 그러니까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거의 바닥권에 진입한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온갖 예상하지 못한 악재가 이미 다 터져나온 지금의 현실에서, 게다가 지소미아라는 생뚱맞은 사태까지 맞은 국내 증시의 현실에서도 지금의 1900포인트라는 지수가 유지되고 있음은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물론 추가적인 하락을 통해서 지수가 1800포인트 중반까지도 과매도 상태가 열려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을 하더라도 지금의 1900포인트라는 그 지수 가격은 언제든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얘기하면 웬만해서 손해보기 힘든 가격권이 어느 정도 손해가 나더라도 다시 본전을 찾을 수 있는 가격권이 지금부터 올 가을 사이에서 만들어지는 가격권이 아니겠냐는 그런 생각인데요. 사실 2017년 이후로 지금 국내 기업들의 실적 악화의 주 원인은 단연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가 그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국내 기업 실적 악화 원인 70% 정도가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는 분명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미중 무역전쟁이 유럽과 아시아를 포함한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시작은 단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시작된 전쟁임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내용이 될 텐데요.
사실 이 큰 무역 분쟁도 트럼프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말은 반대로 트럼프라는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끝날 수도 있는 전쟁이 또한 미중 무역전쟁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될 겁니다.
그렇죠. 지금 무역전쟁이 극으로 치닫는 분위기가 되면서 서로 타격이 훨씬 커진 상태가 된 건 사실이긴 한데, 뭐 미국 정부가 무역전쟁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휴전 카드를 꺼내는 게 그런 게 아니더라도 트럼프가 트위터에다가 뭐 시진핑은 좋은 친구다, 좋은 파트너다 이렇게 비슷하게 한마디만 적어줘도 시장은 최소한 지금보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할 걸로 보이는데요.
네, 저는 이 부분에 무게중심을 두면서 지켜볼 필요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시작된 무역전쟁인 만큼 반대로 그 한 사람이 생각만 전환할 수 있으면 오히려 쉽게 끝날 수도 있는 전쟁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아니면 사실은 전혀 끝난 전쟁이 아니지만 대중들이 마치 무역전쟁이 끝난 것처럼 느끼게만 해줘도 그걸로도 시장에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 있다는 판단인데요. 당연히 미중 무역 갈등이 완전히 종식시킬 수 있는 그런 성격의 갈등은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처럼 계속 시끄럽게 끌고 가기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성격의 전쟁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을 하나 가질 수 있는데요. 트럼프가 무역전쟁을 끝내든 말든 아니면 네 말대로 최소한 끝낸 척이라도 하려면 최소한 무슨 계기라도 있어야 될 건데 그럴 만한 계기가 있냐는 건데요.
그렇죠. 그게 궁금할 수 있죠.
네, 저는 그게 내년 2월을 기점으로 시작되는 미국의 대선 레이스가 실마리를 푸는 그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내년도 재선 레이스를 위해서라면 표면적이고 형식적이라고 할지라도 미중 무역전쟁을 조용히 시킬 필요가 있다는 생각인데요. 미국의 자국 경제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감세 정책도 적당히 펼치면서 표를 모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미중 무역전쟁이라는 사태가 수습될지 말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우리가 수습된 것처럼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러한 모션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미중 무역전쟁이 수습 국면을 보여주게 되면, 아니 최소한 수습된 것처럼 가짜로라도 보여질 수 있으면 현재 실적 대비 과도하게 눌린 국내 주가 같은 경우는 급격한 반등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의 국내 경제 상황에서 지수에 관심을 가지라는 말이 굉장히 위험한 말일 수도 있지만 이런 관점의 생각도 있다는 내용은 공유하고 싶었는데요. 사실 굳이 주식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지금의 한국 경제 상황에서 생활하고 계신 분이라면 대부분 지금의 한국 경제 현실에서 굉장히 갑갑한 심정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집 밖에서는 미중 무역전쟁에 홍콩 사태까지 해서 국내 경제를 압박하고 있는 현실인데요. 그렇다고 집구석이라고 해서 조용한 것도 아니고 한일 문제에 지소미아 사태까지 터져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경제 상황이 또 있었나 싶을 정도로 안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저도 피부로 느끼고 있는 현실인데요. 그런데 내년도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입장을 가진 저로서는 이런 내용도 공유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오해 없이 정리해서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네, 사실 대부분이 하는 이야기하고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공격을 많이 받아서 부담스럽긴 한데요. 영상에서 모든 근거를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저희 나름대로는 오늘 이야기한 가능성에 무게를 더 두고 있기 때문에 욕을 먹으면서도 계속 저희 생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의견에 반대하는 분들의 의견도 다 일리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건 미래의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희는 굳이 언쟁을 할 이유도 없고 누구를 설득시키고 말고 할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투자는 어차피 각자가 하는 거고 개개인이 각자가 어떤 의견에 더 무게를 두느냐 그 차이뿐이니까 오해 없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실 지금 시점에서 내년도 주가 지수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내년도 기업들의 예상 실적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무엇보다 중요할 수 있는데요. 증권가에서 나오는 자료를 살펴보면 대략 내년도 예상 실적은 100조 원대 이상은 될 거라는 게 전반적인 의견으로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면 너무 긍정적인 평가가 아니냐 하고 그렇게 들릴 수 있는 내용인데요. 물론 내년도 예상 실적이 맞을지 틀릴지 여부는 저를 포함한 어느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예상 실적 같은 경우는 분기마다 계속해서 새로 업데이트하다 보니까 그 변동폭도 감안을 해서 적절히 대응할 필요가 있는 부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돈을 쫓아 베팅을 하라고 한다면 저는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베네수엘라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 이상 현재의 주가 지수보다는 높아질 수 있다는데 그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이 열릴 수 있는 시점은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내년 2월에서 봄 정도까지 해서 그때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요. 그리고 혹여나 향후에 일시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의 주가 지수는 향후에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격권 정도는 된다는 게 지금의 제 관점이라고 보시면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영상들이 사실 지금은 빨간불이 들어올 것 같다, 노란불이 들어온 것 같다, 그런 신호를 나름대로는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하고 엮어서 이야기를 드린 거였는데 이걸 순차적으로 안 보고 섞어서 보게 되면 충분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과거에 본 영상들을 오늘 영상 기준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시면 헷갈리지 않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미국 금리 인하 정책이 실제로 공격적으로 흘러갈 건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국내 기업들 예상 실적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무역전쟁부터 지소미아 여파까지 챙길 게 한두 개가 아닌 건 사실이지만 적절한 타이밍에 중요한 사안들에 대해서는 계속 의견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영상 나왔을 때 그때 제때 봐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의견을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의 의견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캔들피그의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
김화백.
캔들스토리 식구가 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